이번 시간에는 본사에서 지점이 여러 개인 경우 상품 재고만 이동할 경우 사용되는 기능 설명입니다. 좌측 상단에 있는 아이콘을 선택하여 재고이동 버튼을 선택하십시오. 중앙에 있는 거래처 아이콘을 선택하시면 지점을 추가하거나 변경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플러스 아이콘을 선택하시면 매입이 되고 마이너스 아이콘은 출고를 의미합니다. 입고와 출고를 변경하시려면 클릭으로 입출고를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점 3에 재고이동을 하려면 지점 선택 후 마이너스 아이콘을 선택하여 출고될 상품의 바코드를 스캔하거나 선택하십시오. 노란색의 숫자는 현재 남아있는 상품 수량 1이 포함된 합계 수량을 의미합니다. 완료 처리를 위해 복합결제 안에 있는 완료키를 선택하거나 기능키의 완료 버튼을 찾아 선택하시면 전표 처리가 완료됩니다. 이번에는 지점으로부터 상품이 입고되었을 때 기능 설명입니다. 중앙에 있는 아이콘을 선택한 뒤 입고처를 선택하십시오. 입고된 상품의 바코드를 스캔하거나 상품 목록에서 상품을 찾아 입고 수량을 지정하십시오. 입고 출고 내역을 조회할 수 있는 보고서 기능 설명입니다. 해당 보고서를 조회하려면 보고서 탭을 선택 후 입출고 현황 탭을 선택하십시오. 특정 상품에 대한 입출고 내역을 조회하려면 선택 버튼을 클릭한 뒤 상품 목록에서 특정 상품에 대한 내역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전에 남아있던 재고 수량과 현 재고, 입고와 출고 내역을 간단하게 조회할 수 있습니다. 좌측 상단의 아이콘을 선택하시면 보고서를 프린터로 출력하거나 엑셀로 변환하여 데이터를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보고서의 필드 폭, 필요 없는 필드를 삭제하거나 편집할 수 있습니다. 엑셀로 변환하려면 우측 상단의 아이콘을 선택하여 엑셀로 데이터를 관리할 수도 있습니다. 기타 자세한 기능 설명은 본사 홈페이지 및 게시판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